안녕하세요. 오늘은 낡은 차도 비싸게 만드는 일론 머스크의 테슬라 마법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자, 중국에서 모, 테슬라의 그 모델 Y가요, 중고차 시장에서 가장 비싼 가치를 유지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 기사에 대해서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자, 테슬라의 모델 Y는요, 중국 자동차 딜러 협회의 데이터에 따르면 중국의 다른 배터리 전기 자동차 중에서 최고의 재판매 가치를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다시 말하면은 중고차 가격이 가장 높다는 이야기죠. 모델 Y는 중국에서 가장 잘 팔리는 에스유브이이며 구월에 그 씨에이디에이가 발표한 목록에 따르면은, 중국 자동차 딜러 협회죠. 그 목록에 따르면 전국의 배터리 전기 자동차 중에서 일 년 가치 유지율이 팔십팔 점 칠육 퍼센트다. 다시 말하면 일 년 동안의 어, 감가율이 십이 퍼센트 정도 된다. 이런 이야기죠. 그래서 테슬라 모델 Y는 중고차 시장에서도 가, 가치가 가장 높고 인기가 많다 하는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일 년 있다가 새 차를 사서 일 년 있다가 팔더라도 십이 퍼센트밖에 가, 가격이 감소하지 않는다는 이야기죠. 그만큼, 어, 모델 Y의 인기가 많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국내에서, 어, 중고차 가격은 어떻게 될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모델 Y를 살펴보는 것보다, 어, 다른, 어, 자동차들의 감가율이 얼마가 되는지를 한번 살펴보고 싶은 건데요. 여기서 보시면, 어, 일단 가격이 좀 저렴한 그 보급형 자동차들 있죠. 그러니까 가격이 한 이천만 원, 삼천만 원대의 그 국산차들의 그 감가율은요, 십 퍼센트 정도 됩니다. 그 현대 일 년, 일 년이 되었을 때 한 십 점 사오 퍼센트 또는 십이 점 육오 퍼센트 정도 감가율이 되니까 지금 모델 Y랑 비슷한 거죠. 그런데 이제 모델 Y가 거의 지금 팔천만 원 정도 가격이 이제 나가다 보니까 비슷한 가격대를 살펴보면 여기 아우디나 비엠더블유 그리고 뭐 벤츠, 벤츠는 이제 비싸, 더 비싸죠. 그런데 비엠더블유나 아우디로 보게 되면 일 년 감가율이 삼십이 퍼센트 정도가 됩니다. 그러니까 비슷한 가격의 비엠더블유와 아우디는 일 년 감가율이 삼십이 퍼센트인데 모델 Y는 십이 퍼센트니까 거의 삼분의 일 수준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중고차 시장에서 만약에 비엠더블유, 아우디, 모델 Y가 나오게 되면 모델 Y가 가장 비싼 가격으로 팔린다는 겁니다. 그만큼 중고차 시장에서 인기가 많다라는 겁니다.
자, 이, 이건 이제 그 이러한 내용에 대한 이야기고요. 그래서 저는 어, 이런 생각을 한번 해보게 됩니다. 앞으로 테슬라 중고차 가격에는 새로운 법칙이 적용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구독자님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테슬라 중고차 가격을 책정할 때 이 책정 원리가 기존 내연기관의 자동차들을 책정하는 그런 기준과 같을까요? 아니면, 어, 테, 테슬라 중고차 가격을 책정하는 기준이 그런 내연기관차를 책정하는 기준과 다를까요? 저는 테슬라 중고차 가격을 책정할 때 기존 내연차들의 그 가격을 책정하는 기준과는, 어, 다른 새로운 법칙이 적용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자, 왜냐하면요, 테슬라의 중고차 가격은요, 어, 차량 가격, 차량 가격은, 어, 감가상각비, 이게 차량, 차가 이제 낡게 되죠. 낡게 되기 때문에 이런 감가상각비 때문에 가치가 감소할 겁니다. 그런데 여기에는 에프에스디와 OTA 업데이트라고 하는 그 아, 그 아주 차량의 가치를 높여주는 요소가 또 있습니다. 그래서 완전 자율주행 소프트웨어인 에프에스디의 가치는요, 점점 상승할 것입니다. 그리고 무선으로 차량의 기능을 개선해주는 이 OTA 업데이트의 가치도 상승하게 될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 OTA 업데이트를 통해서 배터리 기능의, 어, 개선을 또 가져오면 주행거리가 더 늘어날 수도 있다는 거죠. 그런 형태로 차량의 기능을 무선으로 업데이트하는 것이 바로 이 Over the Air OTA 업데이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테슬라의 중고차 가격을 결정하는, 어, 이러한 원리에는 그 차, 가격, 어, 가치가 감소하는 그런 차, 차량 가격의 그 가치 요소도 있지만 여기에 오히려 증가하게 되는 완전 자율주행 에프에스디의 가치도 있고, 그리고, 어, 무선 업데이트인 OTA 업데이트의 가치도 있다. 이렇게 해서 종합적으로 테슬라의 중고차 가격이 결정될 거다라고 생각을 해보는 거죠. 자, 그래서 만약에 이런 FSD 가치의 증가폭 그리고 OTA 무선 업데이트의 가-, 어, 증가폭이 차량 가격의 가치가 감소하는 폭보다 오히려 크다면 중고차의 가치는 지금보다도 더 클 수 있다라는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지금은 일 년의 모델 Y의 그 일 년 감가율이 약 십이 퍼센트가 됐다면 앞으로 이 에프에스디의 가치와 OTA 가치가 더 크게 상승한다면은 이 가-, 일 년 감가율 십이 퍼센트보다도 훨씬 더 낮은 감가율이 적용된다는 거죠. 그럼 중고차 시장에서 더 높은 가치를, 어, 받을 수도 있다는 겁니다.
자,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는 아까 OTA 업데이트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렸죠. 그래서 이 테슬라 홈페이지에 있는 내용인데요. 그 당사의 자동차는 정기적으로 그 와이파이를 통해서 새로운 기능을 추가하고 기존 기능을 향상시키는 무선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를 받습니다 라고 되어 있죠. 그래서 지속적으로 차의 기능을 개선하기 때문에 차량의 성능이 좋아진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오티에이를 통해서 그 배터리의 기능을 향상시켜 주게 되면 그 주행거리가 훨씬 더 늘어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차량으로 봐서는 기능이 개선되는 효과가 있는 겁니다. 그만큼 차량의 가치가 높아진다고 볼 수가 있겠죠. 자, 그리고 이 에프에스디의 가격, 자율주행 소프트웨어의 가격을 보시게 되면요, 이천십구 년 사월에는 오천 불입니다. 오천 달러죠. 그런데 점점 증가합니다. 이천십구 년 오월에는 육천 달러, 뭐 계속 그렇게 해서 계속해서 이천이십이 년 구월 달, 최근 구월 달에는 만 오천 달러가 됩니다. 다시 말하면은 이천십구 년 사월에 오천 달러 하던 FSD 가격이요, 어, 이천이십이 년 구월에 만 오천 달러가 됩니다. 즉 삼 년 반 조금 안 되는 기간 동안에 FSD 가격이 세 배가 오른 거죠. 그러니까 이 가치가 얼마나 많이 상승을 했는지를 우리가 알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렇다면은 오히려 차량 가격의 어떤 감소 비율보다 에프에스디의 그 가치의 상승 비율이 더 높아, 높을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리고요, 지금 이 FSD 그 베타 버전이죠. 베타 버전의 그 배포를 지금 십만 명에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이 베타 버전의 그 결점을 어, 없애고 어, 완성된 그 소프트웨어로 가고 있는데요. 이제는 그 사용자들의 수를 더 늘립니다. 그래서 어, 그 안전 점수가 팔십 점 이상이 되는 사용자들에게 FSD 베타 버전을 배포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현재 십만 명에서 십육만 명이 사용할 수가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점점 더 이런 사용자가 늘어나고 FSD 기능에 대해서 어, 직접 사용해보고 이런 기능에 대해서 알게 되는 사람들은 또 이 FSD 기능에 대해서 주위에 또 이야기를 할 겁니다. 이렇게 이렇게 좋은 기능들이 있더라고 얘기를 하겠죠. 그러면 이 에프에스디를 사려는 그 소비자들도 점점 더 늘어나게 될 것입니다. 자, 그래서 어, 일론 머스크는요, 올해의 목표를 두 가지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첫 번째는 어, 스페이스X의 그 로켓을 그 궤도에 올리는 것, 그리고 두 번째는 올해 말까지 그 에프에스디를 와이드 릴리즈 하는 거라고 했습니다. 즉 지금은 아까 팔십 점 이상 십육 명, 십육만 명에게 이 FSD 그 베타 버전을 배포를 했지만 올 연말까지는 미국에 있는 그 테슬라 소유주들에게 전체 배포를 하겠다라고 지금 계획을 세우고 있는 거죠. 그만큼 이 에프에스디에 대한 자신감이 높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게 된다면 이 에프에스디를 더 많은 사-, 사용자들이 또 체험을 해보게 된다면 에프에스디를 구매하려는 그런 수요가 더 늘어난다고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어, 이 에프에스디에 대한 수요가 공급보다도 더 크다면 에프에스디의 가격은 더욱더 상승할 것입니다. 지금까지 에프에스디의 가격이 삼 년 반 만에 거의 세 배가 오른 것을 본다면은 이 에프에스디에 대한 그 수요가 얼마나 강한지를 우리가 알 수 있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이 테슬라의 중고차 가격은 그 물리적인 그런 가치가 감소하는 그런 요소와 에프에스디의 가치가 증가하는 것, 그리고 무선 업데이트인 OTA의 가치가 증가하는 것을 모두 고려해서 중고차 가격이 결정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앞으로 테슬라 중고차 가격에는 과거에, 어, 기존의 내연기관차에 적용하던 중고차 가-, 책정 방법과 어, 완전히 다른 새로운 법칙이 적용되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게 되는 거죠. 자, 거기다가 이제는 그 테슬라 차를 앱에서 간단한 방법으로 주문할 수 있게 된다고 합니다. 그만큼 편리하게 테슬라 차를 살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자, 그래서 저는 이 낡은 차도 비싸게 만드는 일론 머스크의 테슬라 마법이 바로 자율주행 소프트웨어인 에프에스디와 무선 업데이트인 오티에이라고 생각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현재 중고차 시장에서 일 년 감가율이 팔천만 원대 그 자동차 중에서도 일 년 감가율이 뭐 십이 퍼센트밖에 되지 않는 거죠. 그런데 오히려 이 자율주행 소프트웨어와 무선 업데이트의 가치가 증가하게 된다면 오히려 일 년 감가율이 십이 퍼센트보다도 훨씬 더 낮아질 수 있다는 거죠. 그렇게 된다면 중고차의 가격도 지금의, 어, 가격보다 훨씬 더 어, 높아질 수 있다. 그렇다면 이 테슬라의 가치도 덩달아서 더 높아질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해 볼 수가 있다는 거죠. 그만큼 자율주행 소프트웨어와 무선 업데이트의 그 힘이 강력하다는 것을 이 중고차 시장에서 어, 우리가 판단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 자율주행 소프트웨어와 무선 업데이트의 기능은 앞으로도 더욱더 발전 속도가 강하기 때문에 이것이 중고차 시장에 어, 미치는 영향도 더 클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의 주제를 낡은 차도 비싸게 만드는 일론 머스크의 테슬라 마법이라고 했습니다. 저는 이에 대한 구독자님들의 그 의견도 어, 궁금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